여기 있는 거야? 물이 뜨거워. 저기 있네. 상자 있고우 <laughs> 물이 뜨겁대. 마법 물품많 뜨겁대. 뜨겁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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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오이씨. 오이씨. 오, 호이야 우와, 피 빠지는 거 봐. 이런 데다가 빠뜨려 놓고 저, 망할 자식 죽여버릴까? 형들이랑 그냥 한편을 먹는 거야. 아니, 이런 데다가 부품을 빠뜨리고 말이야. 그걸 자기는 못 들어가니까 나보고 구해달라고. 이 뜨거운 유황불에. 아, 젠장.

가자. 와, 좋아, 좋아, 좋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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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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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뜨거 됐다 난 밤에 일하해 코르보 비앙코에서 야이 휴고 이 망할 놈의 자식아 물이 뜨 뜨겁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냥 너 호수라고 그랬잖아 잔잔한 물, 시원한 물일 줄 알았는데 죽을 뻔했다 이 나쁜 자식아 아나 아버지가 숨긴 거야? 네가 숨긴 게 아니야? Premises, the best the tavern yeah, hold ah, oh. you to that. Now let's go, brothers are probably getting antsy. Wait, see there, my brothers, they've rounded up some thugs. They mean to attack me. do Would you try to tell me it's a coincidence that they return? With an armed band? you my only hope. Kill them. Have have them. They'll kill me. Kill your brothers? You want that? Well, perhaps not them, but the other roughs, for certain. As to my brothers, I don't know. You couldn't perhaps render them harmless? Uh, will you defend me? I'm about to start cutting folk down cause of a family squabble about some spare bit of machinery. We're going over there, and you're gonna settle this, talk it out. But, should they attack, you will protect me, will you not? If they attack, unprovoked. Let's go. Good ma. Yeah, Hugo! Are you well? We were worried! Why do I doubt this? Listen! While you were in there, we realized this tiff is senseless, idiotic. You might have been harmed, gravely, and that's something we could never live down. Yushin is right. We must bury this hatchet, work together as father wished it. Claim to come in peace, but then who are these men? Hunters who had made camp nearby. They spotted us and asked if we had no need for their aid. 아까 봤어, 전에. We're gone a long time. With his men to help, we thought we might come to your rescue. Alright. Glad to see you've made up. Now I really need to get back to my own affairs. Naturally. Your payment. We thank you for your help. Should you ever find yourself near the clever clogs, you must stop in. Superb cognac, some of the best will do. Okay, so long. Oh, I 도망가 버렸다. 아, 임마, 네가 피해 망상이지, 자식아. 형들은, 나 좋은 형들인데, 임마. 니가, 어? 여기에 왜 해골이 붙어 있을까요? 저 미니맵에 저거 해골 아닌가, 저거? 동굴 안에 해골이, 알고 있나? 어우씨. 관심 없다. 그리고 이게 용기가 아니었네요. 용기. 분노의 주먹. 거인상. 분노의 주먹. 이게 설마 용기일까? 이게 뭔가, 뭐가 용기인지 모르니까. 오, 아, 많이도 떨어져 있네. 여기서 날아가는 게. 날아가는 게 없네, 여기는. 잠깐만, 아까 그 텐트에 자녀분들. 산딸기 너무 좋아. 술술은 별론데. 우와. 아 너무 좋아. <laughs> 음식만 좀 좋아 그냥 돈보다 음식이 더 좋아. 왜? 초록, 초록색 뚠뚠 와이번 한번 잡아볼까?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자아 하에이 뚠뚠 이리 내려와 레벨이 40? 오? 레벨이 45인데? 폭테일 안으면 돼. 돈만 안뽑으면 뭐. 레벨이 45가 아니라 80이라도 해볼만 한데. 어이 뚱뚱 어디가? 자, <laughs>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저런 데 갔다가 내가 살아남았던 적이 별로 없는데 말이야. 하늘에 저 까마귀들이 불길하게 숨겨집을 <놀람> 보면, 나쓴 여인 어? 뭐였어? 이건 the... 뭐냐? 아니, 엘프도 아니고 알프래. 아니, 알프 아아... 아, 이게 뭐야? 어 샤우, 알프도 뭐야? 알프도... 잠깐만, 잠깐만, 얘 싸움을 왜 이렇게 잘해? 그가 저번에 풀었던 걔잖아. 이말이 입고 나와가지고, 내가 당황했 어? 당황했던 게 와우... 오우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이런데 와가지고 살아남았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은 잘 하고 있다? 다행히. 얘한테 맞으니까 그냥 피가 다 빠져버리네. 야, 한두 대만 더 맞으면 죽겠다, 나. 와, 저거는. 음파 공격, 이거는, 니가 무슨 박지냐, 뭐냐. 에이, 네 집에. 갈때안 됐냐? 한 대만 더 맞으면, 가지. 끝났네. 알프. 괴물도감 추가. 됐다. 여기 뭐야? 직원의 일기? 피와 척수액으로 더럽혀진 일기 장 공국 잼성 공무원. 열쇠 없이 상자만 보내고. 믿지 않는 편이 좋겠다. 투생 감옥 실험. <laughs> 투생 감옥 실험이라는 신규 퀘스트가. 일단 그건 나중에 하고. 뭐야, 여기 끝났나? 그러면. 이정표를 찾으려고 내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 가면 이정표 있겠지. 제발 좀 있어라. 쟤는 또 뭐야? 미치겠네. 넌 뭐냐? 임마 사이클롭스 45짜리다. 와, 우와. <laughs> 오랜만이군. 야, 피가 벌써 저렇게 빠졌냐? 끝났지? <laughs> 사해 야할줄 모르는 마을 주민들이 더 돌아가군. 보자, 나는 그냥 아이템이나 챙겨서 갈까. 힘이 당긴 정뭐 이런 거. 아, 그래도 그나마 감사 인사 비슷한 얘기는 한다. 그지? 그래 뭐, 딱히 뭐 대놓고 그냥 직접적으로 고맙다 얘기 안 해도 그 정도만 해도. 근데 아까 내가 보니까 여기. 이정포가 있는 것 같던데. 는 개뿔. 없어. 이정포 찾으러 지금 이렇게 다녀야 돼. 아이 그냥 뛰어가고 말지. 위치 로치. 이리와. 로치. 가자. c 어, o 좁은 길에 내가 먼저 가겠어. 뭐야, 길이 왜또 이쪽으로 바뀌었어? 아니, 이쪽으로 가는 거 맞냐? 믿을 수가 있어야지. 닌것 같은데. 뭐야 여기는? 괴물 동주. 미친, 하피, 아이. 야야 죽었다, 죽었다. 아니 내피다 빠지고 이제. 날 이런 곳으로 안내하다니 팝피알 팝피알 저것도 먹는거겠지 먹으면 맛있는거겠지 응문 음? 잠김 괴물 통지가 어딨냐 이거 불 태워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나 안 되네 여기 지붕 위에 있나 올 내려 아무리 AD의 기록 물진 아버지 는또 내게 집안일을 엄청 시킨다. 내 발견을 시험하고 싶지만, 이 녀석이 여기다가 뭔가를 그랬다고 생각하지? 우우우우, 와우. 그래도 여전히 집 안으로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야, 그리고, 어? 야, 여기 그거 있구나. 에 이게 있구만. 아니, 나 이쪽으로 데려온 로치 머리 하려고 그랬더니. 잘했네. 잘했어. 주먹 따짐을 하러 가볼까? 제일 가까운데. 여기부터 먼저. 거인상을 맨손 격투. 여기구만. 음? 잠깐만, 거인상을 맨손 격투로 물리치자고? 거인상이 뭔데? 이게 무슨 완다와 거상이야?

어 물론. 아니 제가 거인상이야. 별로 거인스럽지 않는데 거인상 그게 이름이야. Is girl. Or is that what his 물론 물론. So, will you fight? 물론. 오는 많이 그래야지 걸수 있는 한 최대한 걸어야지. Let's fight. Ah, boring. I'm not interested. Quick, I am. No, quick, no, you. Don't oh. oh. 응? oh. Why bother looking for challengers then? Wasting my time. Whoa, a bit testy, are we? A Witcher, right? Let's do it like this. You parry three blows. I throw your way. Um, you you but you can't swing at me, not once. Just my blows. Got it. Catch three of them, and I'll toss you double Feeling that generous? No, I just know you can't do it. No one's ever done it. Too fast, see? So, willing to try for three blocks? Um, Fine. Doubt I'll have any trouble deflecting a few blows. That I get! At long last, one with a sportsman's soul! Now, listen. The rules say you're not to start your parry until i cocked my fist. Standing with your guard ups not allowed. Ladies and gentlemen, witness a most peculiar fight. How shall I say this? The Witcher has accepted a colossal challenge! 좋아 <laughs> 한번 두번 제발 끝났잖아 자식아 아하 no <laughs> 나 어이없어서 돈 얼마? 아까 100원 었는데아 400원. 산늘 머리빛. 고요한 물이. 아 얘네들은 왜 이렇게 이름들이 하나같이 이상하냐? <laughs> 산스만리 l e 라니 이름 about the docks s o u t 머리빛 <웃음> <이름하고>. <웃음> 아, 이렇게 봐. 근데 이거 용기하고 관련있는 것 같진 않는데 아 지금 용기라는 테스트를 해가지고 아나 이거 완전 잘못 왔구나 어쩐지 길을 엉뚱한 데로 보내더라 꼭대기에 있네 어이 어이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위쳐 왔다 위쳐 Would you care to challenge oh. Sh hey. Shall you face off against still oh. oh. right. waters? Shall you? Vocabulary... Shall you? I'd like to know who I'm punching. This knight won't reveal his name or face? Won't say anything at all? Not a word? Reign in your curiosity, sir. A knightly vow is no idle promise. Still waters shall conceal both face and crest until such defeats him. So, will you fight or not? <laughs> I challenge you to a duel. <laughs> <laughs> Noble lords and virtuous ladies! Another fight is soon to begin! 보자, 시작하면 일단 뒤로 피하면서 시작을 해야지. 안 그러면 선빵을 맞으니까. 이름이 더 고요한 물이 뭐냐, 도 기집애냐? 벗겨놨더니 여자 아니야? <laughs> <laughs> okay. Ladies and gentlemen, the Witcher defeats the previously invincible still waters, and what about it was? Freed of his vow, the knight can now show his face. Your blows are strong, and true. My congratulations. <laughs> <laughs> Thanks. Yeah, Have you naught to add? I'm a woman. No, no remarks? What for? It's the 13th century. Nothing peculiar about it. Women own taverns, run farms, and fight. Will you not claim there was no honor in fighting a wench? No, I'd expect to hear that from someone who was afraid to lose to a woman. Only Mangholm remains. You should look for him by the docks south of Oatville. Once you've bested him, you can try your strength against the maestro. Maestro, can you eat me? Oh, 야, 야, 나랑 한번 붙어볼래? 아무도 없는데너 뭐하냐? 아, 둘이. 아! 아프로스. <laughs> 브리짓 잠깐만. 아, 니가 아까 브리지시구나. 음, 네임드였네. 고요한 물. 알긋다. 이야, 경치 봐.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오. <laughs> 이 자식아. 와, 뭐 이런. 와, 뭐 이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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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아니, 경치 공격 좀 하겠다는데. 그, 그, 진기 이야, 좋다. 자, 아직. 싸움을 더 하긴 해야 되는데 오늘의 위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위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